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 교과서 백구십일 쪽이고요. 여러분의 교과서 백구십일 쪽에 있는 문학활동, 학습활동을 같이 풀어볼 거예요. 강의를 다 듣고 각자 풀어봤죠? 네, 본인이 각자 풀어본 친구들은 그 본인이 풀어본 답과 제가 함께 풀어드리는 답이 어떻게 다른지, 또 어떤 부분은 같은지 이런 거를 좀 비교해 보면서 확인하는 시간을 가지면 될 것 같아요. 자, 교과서 백구십일 쪽이에요. 자, 일 번부터 가겠습니다. 일 번 봤더니 시조 세 편을 감상하고 다음의 활동을 해보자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우선 일 번 시조 일의 시적 화자가 처한 상황과 심정은 어떠한지 말해보자 라고 나와 있는데, 자, 여기에서 포인트 뭘 봐라? 두 가지, 상황과 심정을 봐라 라고 이야기하네요. 우리 요 전 시간에 남자쌤과 함께 수업했던 내용 기억나세요? 네. 시를 읽을 때에는, 어, 시조도 당연히 마-, 어쨌든 시문학에 갈래니까요. 시를 읽을 때에는 세 가지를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강조하셨어요. 일단 시적 화자가 누구인지 파악한 다음에, 자, 그 시적 화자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를 파악하는 게 가장 우선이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그 시적 화자가 처해 있는 그 상황 속에서 겪게 되는 심정, 정서가 어떤지 찾아보고, 그리고 그 정서를 반영하는 태도는 또 어떠한지 찾아보는 것. 요 세 가지가 포인트가 된다라는 이야기 했었습니다. 기억하고 계시죠? 네, 자, 그러면 우리도 풀어볼까요? 시조 일, 어떤 작품이었어요? 그쵸, 고려시대의 우탁이라고 하는 사람의 시조였어요. 그래서 자신의, 어, 늙어가는 모습을 어떻게든 뭔가 막아보려고 하지만, 어, 그게 되지 않는 것에 대한, 어, 뭔가 한탄, 그 늙음에 대한 안타까움, 그리고 그 늙음에 대해서 어쨌든 굉장히 달관하는 태도, 이런 태도들이 등장했었습니다. 자, 그럼 시조 일의 시적 화자가 처한 상황은 어떤가? 시적 화자 상황. 시적 화자가 지금 무엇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어, 기억나십니까? 춘산에 눈 녹인 바람 건득 불고 간데 없다. 그거를 잠깐 빌려다가 불리고자 머리 위에 라는 내용 기억나십니까? 지금 봄산에 눈을 녹이고 간 그 바람을 보고 있었죠. 기억나세요? 네. 자, 그러면 이 상황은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시적 화자는, 자, 너무 위에다 썼네요. 다시 쓸게요. 이걸 좀 확대해서 쓸까요? 자, 시적 화자는 봄바람이 불어서 산에 눈이 녹는 것을 바라보고 있어요. 자, 이걸 바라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냐면요. 아, 저렇게 바람이 하얀 눈을 녹여주듯이 바람이 내 머리 위에 불어서 내 하얀 머리도 없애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죠. 네, 그런 상황, 이런 상황 속에서 이 화자의 심정은 과연 어떤 심정일 것 같아요? 어떤 심정이었어요? 기억나십니까? 그쵸. 자신의 백발도 눈처럼 사라지길 바라면서 결국 뭐에 대해서 안타까워하고 한탄하는 거였어요? 그쵸. 포인트 늙음이란 단어였어요. 자신의 늙음에 대해서 탄식하고 있다. 또는 뭐 안타까워하고 있다. 라고 하는 게 이 화자의 심정이 되겠네요. 그래서 어떤 상황에 처해 있고 그 처해 있는 상황 속에서 이 화자가 어떤 감정을 드러내고 있는가를 물어보는 시에서 아주 기본적인 것을 확인하는 활동 문제였고요. 자, 두 번째 보시면요. 다음은 시조 이에 대한 정보이다. 시조 이 같은 경우에는 사육신 중에 한 명이었던 성삼문, 조선시대 성삼문의 시조였었어요. 그래서 자신의 엄청나게 높은 절의를 강조하기 위해서 그 뭐야, 이제라고 하는 백이와 숙제라고 하는 절의에 아주 아주 유명한 고사를 인용해 갖고 오면서 자신의 절의를 굉장히 강조하는 이런 작품이었습니다. 자, 이를 바탕으로 하여 이 작품의 고사를 사용한 작가의 의도를 파악해보자 라고 하네요. 자, 정보를 봤더니 일단 작가 같은 경우에는 우리 지난 시간에 확인했어요. 그죠? 단종의 복위에 힘쓰다가 어떻게 했냐면요. 결국 죽음을 맞이했어요. 죽음을 맞이한 여섯 명의 충신 중에 한 명이었다라고 하면서 사육신이라는 이야기 했었습니다. 자, 이 작품의 제재, 중심 소재는 뭐였냐면 백이숙제의 고사였었어요. 백이숙제 줄여서 이제라는 단어로 나왔었습니다. 자, 백이와 숙제는 은나라의 주왕을 몰아낸 주나라의 무왕을 비판하였고 고사리를 벗고 연명하다가 결국 죽음을 맞이하죠. 그러면서 어, 굉장히 중국 안에서도 그리고 그 중국을 뭔가 같이 맞대고 있는 우리나라에서 조선에서도 절의를 대표하는 인물 중에 한 명이었어요. 즉 임금에 대한 충절, 의리를 이야기해라 라고 하면은 그 모든 대부분의 모든 사람들이 백이와 숙제를 꼽았다라는 이야기죠. 이 백이와 숙제의 고사를 인용한 작가의 의도를 파악해 보세요. 근데 작가가 되게 특이했어요. 어, 그들이 절의가 있다라는 거는 모든 사람들이 다 인정하는 부분이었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라고 이야기했어요, 작가는? 그쵸. 절의를 대표하는 인물이었던 그 백이와 숙제를 잘못했다라고 꾸짖었어요. 왜?
고사리를 먹고 연명했는데 그 고사리가 누구 땅에 났냐라고 물어봤죠. 그 고사리 누구 땅에 나는 거였다? 그쵸. 어, 이 시를, 시조를 쓴 성삼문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결국에는 수양대군의 땅에서 나는 것을 먹, 먹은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였죠. 즉 자신들의 끝까지, 백이와 숙제가 끝까지 은나라에 대한 그 의리, 절개를 지켜낼 거였으면 주나라 땅에서 나고 있는 그 고사리도 먹지 말고 죽었어야 된다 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였죠. 근데 이것이 정말로 백이와 숙제를 뭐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만큼 절의를 대표하는 그 둘보다 어, 자신 한 단계 더 높은 음, 그런 절의를 보여주겠다 라고 하는 자신의 의지 표현 정도로 해석하시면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어, 어쨌든 작가의 의도, 작품이 이 고사를 사용한 의도가 무엇인가 하면, 자, 절의를 대표하는 이제보다, 줄여서 쓸게요. 이제보다 더 엄격하게 절의를 지키겠다는 자신의 의지를 표현하기 위해 고사를 사용했다, 뭐 인용했다 같은 뜻이죠. 네, 이런 식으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신의 절의가 그들보다 더 높다라고 말한다기보다는 어, 그들보다 그들의 절의도 굉장히 훌륭, 훌륭하지만 자신은 그보다 더한 것도 참아낼 수 있을 만큼 그 한 명의 왕에게 더 충심을 다하겠다 라고 하는 어떤 의지 표명이겠죠. 어쨌든 죽음을 앞두고 있는 어, 사람이었으니까요. 자, 세 번째 문제 보시면요. 시조 삼에서 시적 화자의 심정을 전달하는 매개체는 무엇인가? 시조 삼은 홍랑이라고 하는 기녀의 작품이었어요. 그래서 엄청 엄청 사랑하던 그 조선시대의 최경창과의 아주 애절한 그런 사랑으로 유명한 사람이었다라고 이야기했죠. 자, 그 시적 화자의 심정을 그 님에게, 최경창에게 전달해주는 그 매개물이 사실 크게 보면 두 가지를 확인할 수 있어요. 일단 첫 번째, 초장에 나왔던 뭐가 있어요? 그쵸, 맷버들이라고 하는 그 맷버들 가지 중에서 아주 아주 예쁜 것, 싱싱한 것만 골라 꺾어서 보내고, 그 맷버들에서 무엇이 나거든 자기라고 여겨달라라고 요청했어요. 그쵸. 새 잎이 나거든 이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렇게 되면 사실 결국 이 새 잎은 맷버들이 되겠지만 어쨌든 시어를 찾는다라고 한다면 어, 두 개를 다르게 보셔도 되겠죠. 어쨌든 이 시조에서 시적 화자의 심정을 전달하는 매개체로는 두 가지, 이걸 두 개를 하나로 묶어도 사실 맷버들이 곧 새잎이고 새잎이 결국 맷버들이니까요. 어, 같이 봐도 되겠지만 시어를 두 개를 찾아라 라고 한다거나 혹은 모두 찾아라 라는 맥락이 나온다면 사실 이 두 가지를 모두 쓰는 게 정답이 되겠죠. 자, 화자의 심정을 전달하는 자연물, 매개물이었어요. 자, 다음 문제 가시면 시조의 문학사적 성격에 유의하여 다음 활동을 해보자 라고 하네요. 세 작품에서 형식상의 공통점을 찾아 정리해보자 라고 하는데, 자, 형식상의 공통점이래요. 이 세 작품의 형식 뭐였어요? 어, 이 세 작품은 다 시조였어요. 시조. 시조 세 편이었으니까요. 자, 그러면 시조의 형식상의 특징을 말해라 라는 이야기인데, 시조의 형식상의 특징 제가 지난 시간에 정리해 드렸어요. 기억나십니까? 네, 시조는 정형시이기 때문에 조건이 정해져 있다라고 이야기했죠. 가장 중요한 거는 삼 장 육 구로 이루어져야 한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이 삼 장 육 구는 삼 장은 초장, 중장, 종장으로 나눠지고요. 그리고 이 각각의 장이 여섯 개의 구가 그 각각 두 개씩 총 여섯 개의 구로 쪼개진다라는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음보율은 사음보의 음보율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했고요. 그리고 사십오 자 내외로 쓰는데 정해져 있는 글자 수가 있다라고 했어요. 어디였어요? 그쵸. 종장의 첫 음절은 삼음절로 시작해야 한다 라는 부분까지 이야기했었습니다. 자, 요게 시조의 형식상의 공통점이 될 거고요. 넘어가시면 시조에 대한 다음 설명을 참고하여 세 작품이 지닌 문학사적 의의를 설명해 보자 라고 하네요. 자, 세 작품의 문학사적 의의를 보, 나눠 보시면요. 내용 먼저 보죠. 고려 후기에 발생한 시조는 사대부들의 미의식과 정신세계를 표현하는데 가장 알맞은 문학 양식으로 창작되었대요. 여기에서 포인트는 요거죠. 사대부의 미의식과 정신세계를 표현해 주었다라고 하는 게 요 고려 시계, 고려 후기에 발생한 시조, 그리고 조선시대 지금까지도 유행하는 그 시조의 큰 특징 중에 하나래요. 첫 번째, 사대부들의 미의식과 정신세계를 표현하는 그 매체로 사용했다라는 거.
그 이유는 간결하면서도 안정적인 형식을 갖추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사대부 남성만 시조를 향유한 것은 아니었으며 다양한 계층의 작가들이 이 갈래를 통해 저마다의 생각과 감정을 표현했다. 이게 두 번째 특징이 되겠네요. 시조 같은 경우에는 다른 갈래랑은 조금 다르게 다양한 계층의 작가들이 이 갈래를 통해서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표현할 수 있었대요. 즉 다양한 계층이 이 문학을 향유할 수 있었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요게 바로 두 번째 포인트가 되겠네요. 분명히 양반의 문학이긴 하지만 그 양반의 문학을 나중에는 평민까지도 누릴 수 있었다라는 거. 그게 바로 시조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였어요. 또한 연시조나 사설시조처럼 평시조의 형식을 변형한 작품이 창작될 수도 있었다라고 나오는데, 사실 요 변형된 작품 같은 경우에는 이 시조 세 편에는 등장하지 않았고요. 시조가 다른 갈래보다 오랜 생명력을 지니게 된 데에는 이와 같은 갈래의 특성이 반영되었다고 볼 수 있다라고 하네요. 자, 그럼 여기에서 우리 세 작품을 나누는 거는 요 일 번과 이 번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일 번 사대부들의 미의식과 정신세계를 표현하는 데에는 어떤 어떤 작품이겠어요? 그쵸. 우탁의 작품과 그리고 성삼문의 작품이 되겠죠. 이 두 사람 모두 양반이고요. 양반 사대부들의 어떤 미의식 그리고 정신세계를 표현하는 내용이 되겠죠. 그리고 요 두 번째, 다양한 계층의 작가가 동-, 등장했다. 그리고 다양한 생각을 자신의 생각을 표현했다 라고 하는 것에서는 홍랑의 작품을 우리가 예로 들 수 있겠네요. 즉 우리 교과서에 실려있는 시조 세 편은 사대부의, 사대부의 미의식과 정신세계를 표현하는 시조의 모습, 그리고 다양한 계층의 작가들이 어, 이 시조라는 게, 갈래를 통해서 생각과 감정, 감정을 표현하는 모습, 이 모든 것들을 같이 아울러서 볼 수 있는 의의가 있구나. 즉 시조 갈래상의 특성을 잘 드러내는 의의를 지니고 있구나 라고 확인하시면 되겠네요.